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건강체조 시간입니다. 오늘은 빙고의 노래 맞춰서 우리가 신나고 경쾌한 체조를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먼저 1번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1번 동작은 자, 손부터 하시면은 먼저 손을 하늘로 크게 봅니다. 딱 모으고 뒤로 갑니다. 자, 발하고 같이 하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1번 동작. 2번은 옆으로 갑니다. 발 하나, 둘, 셋, 넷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손하고 같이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자, 3번은 박수 손뼉 칩니다. 하나, 둘, 셋, 넷. 허리, 둘, 셋, 넷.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둘, 셋, 넷. 그 다음에는 약간 사선으로 손뼉을 칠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여기까지 쉽죠. 그 다음에는 팔을 펴었다가 어깨로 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이렇게 됩니다. 손하고 발하고 같이 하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한 번 더. 손하고 발하고 같이 갑니다. 셋, 넷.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러면 앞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가서 크게 하나, 둘. 그 다음 뒤로 하나, 둘, 셋, 넷. 크게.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크게. 다 뒤로 하나, 셋, 넷. 크게. 자, 그 다음에는 풍차 생각하시면 돼요. 왼손부터 올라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됐죠? 발은 하나, 둘, 셋, 넷. 그다음 왔다가 둘, 셋, 넷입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하고는 손 펴서 어깨 한번 해봅니다. 하나, 둘, 셋. 어깨 운동 되겠죠? 네. 체조가 총 7가지입니다. 이제 1절, 2절 합치면 14동작이 되겠죠. 1번부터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한 번 더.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 다음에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3번 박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또 박수를 앞으로 약간 사선으로 하나, 둘, 셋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넷, 둘, 셋, 넷. 그 다음에는 어깨 펴라 했죠. 어깨를 하나, 둘, 셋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위로 둘, 둘, 셋, 넷. 손하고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시 둘, 둘, 셋, 넷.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나가야 손바닥 펴서 다음에 또 왔다 갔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한 번 더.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넷. 셋, 둘, 셋, 넷. 그 다음에 풍차를 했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요런 동작이 1번, 2번 같습니다. 1절, 2절. 그 다음 반주고, 중간에 반주는 허리 손 해서 노래대로 맞춰서 하시면 돼요. 그러면 걸어도 되는데 우리는 여기서 좀 더 힙 운동도 하고 체조를 조금 흥미롭게 재밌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 엉덩이 뺐다 뺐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이 됩니다. 요거를 16박자, 32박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하나, 둘, 셋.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은 엄청 요거 1, 2절 하고 나면은 유산소 운동, 관절 운동, 근력 운동 다 됩니다. 땀도 빼시고 다이어트 운동 되겠죠. 자, 일단 한번 음악에 맞춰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아싸 또 왔단다. 어릴 것만 같은 행복한 기분으로 원래 바뀐 관념 다 버리고 이제 또 내 주먹 정신 다시 또 시작하며 나 이루리라 다 나 바라는 대로.
2번.
지금 내가 있는 이 땅이 너무 좋아. 돈 따위 생각한 적도 없었고요. 금 같은 시간 아끼고 또 아끼며 나 비상하리라 나 바라는 대로.
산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랄랄랄라. 구름 타고 세상을 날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랄랄랄라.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렸어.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거룩한 인생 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럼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내 삶이 끝날 그 마지막 순간에 나 웃어보리라. 나 바라는 대로.
셋, 넷.
한 시간 두 번 또 앞만 보고 달리는 이 쉴 수 없는 인생은 언제나 젊어서
알면서도 하루하루 지나가고 웃으면서 매일매일 위로가고 가서 해보고 싶은 가고 싶은 곳에 단 한 번도 못 가는 내 청춘.
산 속에도 저 바다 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랄랄랄라. 운다고 세상을 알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랄랄랄라. 모든 게 마음먹기 달렸어. 어떤 게 행복한 삶인가요? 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봐요. 힘들다 불평하지만 말고 사는 게 고생이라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거룩한 인생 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럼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내 삶이 끝날 그 마지막 순간에 나 웃어보리라. 나 바라는 대로.
빙고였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짠짜라 모두들 좋아하시는 노래입니다. 이래 가지고 이제 체조를 하실 건데요. 자, 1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1번 전주가 나오면은 손목에서 우리가 손목도 자꾸 움직거려야 되죠. 자, 계속 돌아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만나서 자, 딱 있다가 음악이 짠짠 나오면은 짠짠 짠 내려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자, 날개짓 하고 그 다음에 하늘 보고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해봅니다. 그 다음에는 잘 가요 할 때는 잘 요 안녕 내 사랑 하면 딱 내려옵니다. 자, 반짝반짝 할 때는 그냥 오른쪽 사선으로 가겠습니다. 반짝 반짝 반짝이는 발은 따라가시면 돼요. 자, 따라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2번 동작 돌려봅니다. 다리하고 같이 자, 손바닥도 세우시고 어깨도 돌리고, 그게 손목 운동도 되고 어깨 운동도 됩니다. 2번, 3번은 다 잘하시고 날 갖고 장난쳤나요? 다시 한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은 손을 모읍니다. 밑에서 이렇게 하고 나갈게요. 원래 이게 안전체조인데 우리는 서서 하겠습니다. 앉으면은 이렇게 허리를 많이 움직거리시고 서서 할 때는 그냥 발이 따라갑니다. 하나, 둘, 셋. 올라갔다가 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자, 왔습니다. 그러면은 음악이 조금 남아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해줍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셔도 되는데 여기서 날개짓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손 위에서 착착 쳐서 내려옵니다. 계단. 하나, 둘. 계단을 하시라면 어떤 분은 올라가시는 분도 있어요. 내려옵니다. 분명히 하나, 둘, 셋. 틀고 하나, 둘, 셋. 잘 가요 할 때 여기 허리서부터 잘 가요. 물결이라 합니다. 이거를 우리는. 내 사랑. 한 번 더. 자, 쉽겠죠? 자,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반짝, 반짝, 반짝. 다시. 자, 노래는 본인이 하십니다. 셋, 넷, 날 갖고 장난쳤나요? 한 번 더. 사랑이 그런 건가요? 됐죠? 요리조리 갔다 요리조리 왔다. 한 번 더. 또 헛갈리나요? 하고는 하나, 둘, 셋, 넷 하시고 짠짠짠 한 번 더 합니다. 물결. 둘, 셋. 하나, 둘, 셋, 넷. 이번에 마지막에는 이게 두 번 들어있습니다. 보통 5가지 동작이에요. 2절까지 해도 10가지밖에 안 되니까 이거는 순서 외우셔도 되지만 뭐 순서 안 외우셔도 계속 하시다 보면 몸이 기억을 해냅니다. 자, 신나는 음악에 맞추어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자, 팔 올라갑니다. 손목 회전. 계속 돌아가고. 자, 만날게요. 자, 모았습니다. 자, 위로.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자, 좋습니다.
반짝반짝 반짝이는 밤하늘의 별을 보며 우리 사랑 변치 말자던 그 약속 잊으셨나요?
자, 돌리고
날 갖고 장난쳤나요?
한 번 더
사랑이 그런 건가요? 이리저리로 왔다 요리조리로 갔다 아직도 헷갈리나요?
올라갑니다. 한 번 더. 올려주고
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
물결.
말없이 그냥 가세요. 짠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자,
깜빡깜빡 깜빡이는 네온사인 불빛 아래
돌리고
약속 시간 지나갔어도 내 님은 오질 않네요. 날 갖고 장난쳤나요?
한 번 더.
사랑이 그런 건가요? 이리저리로 왔다 요리조리로 갔다 아직도 헷갈리나요?
하고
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
물결.
말없이 그냥 가세요. 짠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한 번 더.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자, 오늘 체조 잘 따라 하셨지요? 따라 하셨나요? 다음에 더 재밌고 즐거운 또 음악으로 체조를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